천고마비의 계절이 가을이라고 하는데 봄만 되면 저는 왜 이래 살이 찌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저희 교회 온 지 만 칠 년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저희 교회에서 오, 오기 전보다 지금 몸무게가 엄청 많이 쪘습니다. 뭐 얼마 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너무 부끄러워서. 그때만 해도 이 양복이 좀 약간 널널했는데 지금은 단추를 겨우 잠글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살이 많이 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육적인 살을 찌우기도 쪄야 되지만, 건강해야 되지만, 무엇보다 영적인 살을 찌워야 되는 계절이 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부활절을 통해서 귀한 말씀도 주시고, 우리가 부활의 능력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가르쳐, 가르쳐 주시고, 또 그 능력을 우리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 이웃들에게, 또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전하는 계절이 우리 봄이 되어야 하지, 되어야 할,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또 지식적인 살을 찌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가장 고상한 지식입니다. 여러분, 고상하다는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고상하다. 고상하다는 뜻은 품위나 몸가짐의 수준이 높고 훌륭하다는 뜻입니다. 그럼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고상하십니까? 고상하지 않으십니까? 스스로를 한번 생각, 고상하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아, 아직 덜 고상한 것 같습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세상에는 지금도 너무 많은 지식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의 영혼의 갈급함을 채워주는 지식은 찾아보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오늘은 바, 오늘 바울이 깨달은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고, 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지를 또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은 그 가장 고상한 지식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왔으며, 또 그 고상한 지식을 얻고 난 이후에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인생이 되어야 하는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는 사도 바울이 깨달은 가장 고상한 지식이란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 되는가? 세상적으로 봐서는 이해할 수 없는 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자라면, 믿음을 가진 자라면 이게 아, 정답이구나라는 무릎을 탁 치는 그러한 느낌표가 우리의 삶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일까요? 이 세상의 그 어떤 지식도, 그 어떤 재물도, 그 어떤 명예도 우리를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고 구원받은 자들답게 살아가게 하고 부활에 이르도록 하는 능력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있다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통해서만이 구원에 이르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알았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에서 계속해서 자신의 과거에 가졌던 모든 것을 나열하면서 그것을 해로 여긴다는 독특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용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라고 할 때 이 안다는 표현은 우리 성경에서는 그냥 안다라고 나와 있지만 헬라어 원어로는 그냥 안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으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실제의 삶 속에서 직접 경험되어진 인격적인 교감과 소통 속에서 알게 되는 경험적인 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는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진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냐는 겁니다. 바울은 당연히 이 안다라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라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이 바울은, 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죽이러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친히 만나게 되었고, 그 만남의 경험 속에서 이 사울이 가졌던 모든 부귀 영화들이 아무것도 아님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진짜 내 인생에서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습니까?
있으시면 그 경험을 통해서 내가 과거에 가졌던 모든 것들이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그것을 버리는 작업을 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더욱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로 인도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늘 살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삼킬 자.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에 대하여 선전포고를 하고 있는 이 마귀가 그냥 삼킬 수 있는, 그냥 마음껏 삼킬 수 있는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당당히 맞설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진정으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루는 친구 두 사람이 저기 갯벌로 조개를 캐러 갔습니다. 누가 조개를 큰 거 가지냐, 캐냐 내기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한 백 미터쯤 가다가 점점 점점 사이가 벌어졌죠. 그런데 한 사람이 발로 뼈벌을 비비니까 조개 큰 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싸우기 시작합니다. 내가 먼저 캤니? 내가 먼저 잡았니? 내가 눈으로 먼저 발견했니? 이 쌓여왔던 이 우정이 이 조개 하나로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그러다가 티격태격 하다가 두 사람이 헤어졌습니다. 또 뻘을 밖으로 나가는데 나머지 한 사람, 이 조개를 캐지 못했던 사람이 점점 점점 가까이 가다가 밖으로 나가다가 진주 조개를 발견한 겁니다. 진주 조개를. 여러분, 누가 먼저 화해하러 갔겠습니까? 그렇죠. 진주 조개를 발견한 사람이 화해하러 갔습니다. 왜 그렇게 될 수 있었겠습니까? 아무리 큰 조개라고 하더라도 진주 조개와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고 가지, 발견하고 내가 알고 있는 그 고상한 지식이 세상 그 무엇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 그것을 알았기에 오늘 자신이 가졌던 그 모든 것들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긴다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상한 지식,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내 삶이 진짜 그 지식이 내 안에 있는지, 그 지식으로 우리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은 단순히 이 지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를 어떻게 살아야 되냐, 어떻게 살아왔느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째로는 자신이 가졌던 모든 것을 말하는, 세상적으로 말하는 모든 것을, 유익한 것들을 해로 여기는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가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해로 여길 뿐더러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위하여 해로 여긴다고 말씀을 합니까? 누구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가 지금 현재 세상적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예수님을 아는 지식만으로 버릴 수 있는데, 그것 또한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렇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 진짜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한 분만으로 오직 예수님을 아는 지식만 가지고 살아가고, 세상에 귀하다, 이것만 있어야 된다, 이거는 있어야 된다 하는 세상적인 모든 것을 해로 여길 수 있는 것을 여러분 하실 수 있냐는 겁니다. 아니, 지금 하고 계시냐는 겁니다. 아무도 대답이 없으시네요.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목소리 진짜 작으시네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기겠습니다. 진짜 그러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크리스찬은, 크리스찬이란 말은 그리스도인을 영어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할, 소속된 사람이란 뜻입니다. 즉 세상에 살지만 세상 속에 속하였지만 그 본질이 그리스도께 속해 있기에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셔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구별된 사람을 크리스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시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에 대한 미련을 없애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오 절 육 절에서도 유대인들이 그렇게 부러워하고 특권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율법의 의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만한 이러한 칭찬거리가 쫙 나열하면서도 이런 것도 그리스도를 알고 구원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로 믿는 지식으로 믿, 믿음으로 통해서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내 안에 가득 찼다면 그 뭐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해로 여기고 계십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 것도, 세상 것을 더욱 가지려고 엉뚱한 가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목적이, 교회에 나오는 목적이, 교회에 와서 헌신하고 헌금을 드리는 목적이 오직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를 위하여가 아니라면 그것은 가짜가 되기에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유익하던 어떤 것을 해로 여기는 해로 여기고 있는가? 아니면 더욱 예수님을 믿는 것을 힘입어 세상 속에서 더 잘 되려고 힘쓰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늘 되돌아보고 내, 우리의 삶을 채찍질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을 해로 여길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얻고 난 이후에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았냐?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누구를 얻는다고요? 그리스도를 얻는다고.
버리면 안 될 것 같은데, 배설물로 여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있어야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좀 더 인정받고 내가 좀 더 가지고 내가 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버려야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내 안에 있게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내 안에 머물게 되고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얻고 난 이후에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그리스도를 얻는다고 사도 바울은 분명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적인 것을 얻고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것을 잃어버려도 오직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 부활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신 그 예수님을 얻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임을 알았습니다. 또 바울은 알았습니다. 그 고상한 지식이 들어온 사람이 이제부터 잃어버리는 작업을 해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대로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잃어버리게 되면 더 분노하는 모습은 있지는 않으십니까? 교회를 나오게 되면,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건 하면 안 된다, 이건 하면 안 된다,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왜 이래 많습니까? 그리고 이건 또 해야 된다, 헌신해야 된다, 헌금해야 된다, 주일은 지켜야 된다. 세상 사람들과 정반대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참된 크리스천으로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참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참된 부활의 능력을 입은 자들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지지 않으려고, 넘어지지 않으려고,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얼마나 애쓰고 힘쓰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냥 넘어지면 편한데, 그냥 예수님 때문이라도 잃어버리면 편한데, 놓치지 않으려고 더 움켜쥐려고 하니까 지켜지지도 않을 뿐더러 힘은 힘대로 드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 손에 쥐고 있는 세상적인 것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배설물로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경험한 사람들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은 반드시 모든 것을 버리는 작업과 잃어버리는 작업을 하나님은 하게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고상한 지식을 얻은 사람들은 오늘 본문 마지막에 고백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의 능력에 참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은 우리를 복 주시니까, 은혜 주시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힘들지 않게 하실 거야. 병도 안 걸리게 하실 거야. 복만 주실 거야 라고 착각하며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정반대죠. 몸은 몸대로 아프고 고난은 고난대로 받고, 왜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 고난은 왜 그래 많은지요? 오늘 사도 바울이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 십 절에 등장하는 이 부활의 권능이라는 의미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세상 모든 종교는 신앙의 대상과 신앙의 내용이 꼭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믿음의 대상은 우리가 너무나 잘, 잘 알듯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무엇을 믿느냐고 물으면 반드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과 함께 부활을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럼 왜 부활이 그렇게 해서 믿음의 핵심이, 핵심이 되는 걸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우리를 죄, 우리 죄를 지시고 죽으신 것은 우리 죄를 가져가셨다는 증거만 되지 우리 죄를 사하셨다는 증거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죽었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는 것은 죽음이란 그 감옥에서 우리 죄를 완전히 꺼집어내셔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로 나타내셔서 우리 죄를 완전히 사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삶을 살 수 있음을 나타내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을 믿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주일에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로마서 육 장 사 절을 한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우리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우리도 죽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죽은 것 천국으로 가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부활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새롭게 하시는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 이 땅에 왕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 어떤 권세도 권능보다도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이 부활의 권능이란 것이 얼마나 큰지 몸소 체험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로 죽으셨다가 다시 그 죄들로 사했다는 증표, 증표로 부활하셔서 그 부활의 몸을 본 제자들은 그 어떤 기적보다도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히 죽었는데, 분명히 예수님이 죽었는데, 어 정말 예수님이 죽기 전에 하신 말씀처럼 죽어도 산다는 말씀이 아 진짜 이거구나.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는 그 말씀이 나에게도 이루어진다는 실제적인 믿음을 제자들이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그 능력으로 그들은 순교당할 때까지 그 부활의 능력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한쪽에는, 한 손에는 세상, 한 손에는 예수님. 이 삶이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실까요?
버릴 것은 버리고 얻을 것은 얻음으로 정말 참된 가장 고상한 지식을 가진 자들답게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수많은 초대교회 선, 믿음의 선배들이 화형당하고 피부가 벗겨 죽어가고 매를 맞아 내장이 터져가면서도 견딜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죽어도 산다, 내가 이렇게 고통 중에 죽어도 다시 산다 라는 부활이 정확하게 그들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박해가 있었지만 기독교는 흥왕하고, 수많은 핍박이 있었지만 희한하게도 늘어난 순교자가 있었던 것은 그 부활의 권능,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 부활의 권능이라는 정확한 신앙이 그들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부활의 권능이라는 신앙이 있습니까? 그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과 비슷한 삶을 살면 안 됩니다. 내가 좀 더 못 가져도, 내가 좀 더 인정을 못 받아도, 받아도 못 받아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면 하지 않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도 죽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고상한 지식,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 부활의 권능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시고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그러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되돌아보셔서 내가 죽는 그 순간까지, 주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 순간까지 정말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버릴 것은 버리고 배설물로 여길 것은 배설물로 여기고 내가 얻어야 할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여서 주님 부르실 때, 주님, 제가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주님, 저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셨죠? 라고 한번 당당하게 주님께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